여러분은 돈에 관한 우주에서 우리가 모두 같은 카드를 가지고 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출신이나 피부색, 믿음에 관계없이 하나의 보편적인 진리가 있습니다. 돈은 차별하지 않아요. 돈은 우리의 과거에 관심이 없고 지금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에만 신경 씁니다. 매일 수백만의 사람들이 부에 대한 관계를 변화시킬 기회를 가집니다. 어떤 이들은 이 기회를 잡지만 다른 이들은 다양한 이유로 이를 보지 못합니다. 이런 점에서 여러분은 재정적인 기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부를 만드는 것은 이미 탄탄한 바탕이 있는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누구나 배우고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원하는 것과 실제로 얻는 것 사이의 차이는 지식에 있습니다. 게임의 규칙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이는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회는 모두에게 열려 있다고 믿는다면 여러분은 재정적으로 만족스러운 삶을 구축하는 길을 찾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시도하고 실패하고 배우고 다시 시도하는 과정은 여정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테이블에 가지고 오는 사고방식입니다. 배우고 개선하려는 적극적인 마음가짐은 이전에 닫혀있던 문들을 열어줍니다. 여러분은 돈과 그것이 제공하는 기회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나요? 이러한 태도는 여러분의 재정적인 관리 방식에 완전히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배우려는 자세를 취하면 작지만 의미 있는 승리를 이끌어내는 에너지의 흐름에 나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기회를 더 열심히 탐색하기로 결심한다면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바뀔지 상상해 보세요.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 될 수 있으며 발견과 배움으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미래를 바라보며 여러분이 무엇을 이루고 싶으신가요? 이야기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고 우리는 모두 손에 펜을 쥐고 있습니다. 돈 게임은 계속되고 있으며 규칙은 모든 이에게 열려 있습니다. 다음 단계를 내딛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가 돈을 바라보는 방식은 우리가 종종 알아차리기 힘든 방식으로 삶을 형성합니다. 부유한 사고방식을 자동차를 운전하는 데 필요한 연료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가난한 사고방식은 마치 브레이크를 밟는 것과 같습니다. 풍요를 믿는 사람들은 도전이 아닌 기회를 바라보며 새로운 길을 탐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면 부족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갇힌 듯한 느낌을 받으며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체감을 느끼면 우리의 꿈이 눌리고 잠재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브레이크를 풀고 우리의 자동차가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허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용기가 필요하지만 동시에 돈과 성공에 대한 사고방식을 깊이 변화시켜야 합니다. 돈에 대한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은 어려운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삶을 얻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돈을 이야기의 악당으로 보지 말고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와주는 동료로 봐야 합니다. 우리가 얻는 매 한 푼이 우리 삶의 퍼즐에서 중요한 도구라고 상상해 보세요. 이러한 도구를 현명하게 활용하기 시작하면 새로운 가능성의 문이 열립니다. 진정한 변화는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되며 우리가 주변의 기회를 바라보는 방식에 따라 우리의 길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사고방식이 우리의 일상 행동과 궁극적으로 재정에 미치는 영향을 관찰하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만약 우리가 항상 적자일 때와 같은 방식으로 행동한다면 기회는 점점 멀어질 것입니다. 반면 성장 사고방식을 기르면 우리는 시야를 넓히고 건강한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됩니다. 이는 지식에 투자하고 새로운 수익 창출 방식을 배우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선택에서 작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중요하며 이는 자동차의 열쇠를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를 예상치 못한 풍요로운 곳으로 이끌 수 있는 결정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사고방식과 그것이 우리의 결과에 미치는 영향을 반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유한 사고방식은 우리에게 행동하도록 도전하고 더 큰 꿈을 꿔야 하며 우리 자신의 재정적 삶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요구합니다. 만약 우리 모두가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믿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주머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넘어서 우리의 이야기를 변형하는 첫걸음에 관한 것입니다. 부족함의 사슬을 끊으면 재정적 자유와 책임에 대한 새로운 대화가 시작됩니다. 그럼 당신은 이 첫걸음을 내딛고 당신의 삶에서 변화할 수 있는 것을 탐험할 준비가 되었나요? 행동이 꿈을 이루는 사람과 그냥 꿈꾸는 사람을 구분짓는 요소입니다. 미래에 대해 계획하고 상상하는 건 쉬운데 진짜 마법은 그 생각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때 생깁니다. 새로운 것을 향해 첫 발을 내딛는 건 얼마나 설레는 일인지 생각해 보세요. 비록 불확실성이 장애물처럼 느껴지더라도 말이죠. 이 초기 행동은 당신의 하루를 바꿀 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기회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마치 당구에서의 한사처럼 작은 힘이 예상치 못한 연쇄 반응을 일으켜 놀라운 장소로 안내해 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가득한 그곳으로 말이죠. 여정 속에서 진정한 배움은 일상에서의 경험에서 옵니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모든 시도가 우리를 형성하는 귀중한 교훈을 안겨줍니다. 실수를 두려워하기보다 우리는 이를 성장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실 그 실패의 순간들이야말로 우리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것과 개선할 수 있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그것은 불확실함 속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대와 같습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해 보일 때에도 행동하는 용기가 승자와 나머지를 구분 짓는 것입니다. 행동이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만족감이 따라옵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과제를 끝내거나 프로젝트의 결승선을 통과했을 때 성취감을 느꼈나요? 그 성취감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강력한 연료입니다. 두려움이나 망설임이 있어도 우리는 작은 발걸음을 내디디며 성공을 위한 튼튼한 토대를 쌓습니다. 보상은 최종 결과만이 아니라 우리가 걸어온 여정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이 만족을 허용하고 있는가? 아니면 외부에서 그저 지켜보고 있는가? 때때로 행동이 결과를 낳는다는 사실을 일깨우기 위한 작은 자극이 필요합니다. 수동적이 되면 기회를 놓치고 많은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의 삶 어느 분야에서 첫 발을 내디딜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세요. 작더라도 각 행동은 소중합니다. 혹시 다음 큰 성취가 오늘 행동할 용기에서 시작될 수 있을까요? 이 아이디어를 탐색하며 행동의 길은 분명 배움으로 가득 차 있고 어쩌면 쌓여 갈 새로운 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해 보세요. 진정한 변화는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는 간단한 한 걸음이 놀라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으며 꿈을 현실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정 속에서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며 심지어 실수를 통해서도 많은 것을 익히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 이러한 결정적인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돕는 특별한 이북을 제공합니다. 이 귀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북은 고정 댓글에서 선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다운로드하고 행동의 힘을 발견하세요.
재정적인 책임을 지는 것은 여러분이 내릴 수 있는 가장 해방감 있는 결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 환경이 우리를 통제하고 경제나 직업, 다른 사람들까지 우리의 결과를 좌우한다고 믿곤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고방식은 우리를 감정적이고 재정적인 가난의 사이클에 갇히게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생각의 방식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책임을 지기 시작할 때 우리는 가능성과 개인적 성장이 가득한 새로운 세상을 열게 됩니다. 작은 결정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의 재정적 삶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재정적 자유를 향한 여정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돈을 가지는 것이 행복의 열쇠라고 믿는 것은 흔한 일이나 그런 관점은 너무 한정적입니다. 진정한 번영은 돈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적합한지를 아는 것입니다. 돈을 어떻게 쓰고 저축하고 투자할지를 배우는 것은 여러분의 가치와 꿈을 반영해야 합니다. 돈과의 건강한 관계를 키우면 그것이 우리의 행복을 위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더 명확히 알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또 다른 부분은 주변의 영향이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를 억압하고 발전을 방해하는 사람들과 환경에 둘러싸입니다. 따라서 자신에게 영감을 주고 더 나은 모습으로 나아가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사람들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는 것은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이런 환경은 귀중한 교훈과 경험을 흡수하게 도와줍니다. 우리의 금융 습관과 행동을 지속적으로 반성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책임지는 것은 첫걸음이지만 계속 배우고 발전해 나갈 의지도 필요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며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더욱 책임감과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키워갈 수 있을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이는 우리를 더 밝은 미래로 이끌 수 있는 새로운 전략과 습관에 대해 생각해 보길 권장하는 제안입니다. 진정한 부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부는 다른 사람들에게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각 상호작용은 우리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혜택을 주는 무언가를 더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필요와 도전을 바라보고 봉사하는 데 집중할 때 우리는 재정적으로 풍요롭게 할 뿐 아니라 만족감과 목적 의식도 함께 찾게 됩니다. 이런 기여의 행위 속에서 진정한 풍요가 우리의 삶에 꽃피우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호작용을 탐구하면서 우리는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도전이 숨겨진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실수와 좌절은 소중한 배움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들은 결코 실패한 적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의 실패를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로 사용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적응력이 이 여정에서 중요한 능력임을 이해했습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배우고 변하려 한다면 우리가 눈앞에 놓인 기회를 인식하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자, 함께 생각해 봅시다. 매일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작은 제스처는 무엇일까요? 이것들은 간단할 수 있지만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여하는 것은 동료의 프로젝트를 돕거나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행동은 예상치 못한 문을 열고 상호 지원과 관계의 네트워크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여의 마음가짐을 기를수록 우리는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는 긍정적인 사이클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제는 우리의 여정과 우리가 기꺼이 나아가고자 하는 발걸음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 당신은 번영으로 나아가는 이 길을 시작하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요? 이 질문은 단순한 초대가 아니라 도전입니다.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탐구하면서 우리는 단순한 물질적 부를 넘어서 다양한 경험과 연결의 풍요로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가 알겠습니까? 다음 단계에서 우리는 더욱 풍요롭고 온전한 삶을 추구하는 새로운 차원을 함께 밝혀낼지도 모릅니다.